정경심 교수는 아직도 광복절 특사로 나오지도 못하고 감방에 있는데 8월 11일 이틀 전에 입시 비리로 불구속 기소를 당한 조국의 딸 조민은 미국 여행을 갔어요. 조민이 SNS 계정에 미국 샌프란시스코 공항 도착 사진을 올리면서 마르헨 제이 가방을 김건희랑 같은 거를 들고 지금 해외여행 갈 때예요? 해외여행 갈 때입니까? 유튜브에서 엽기 떡볶이 맛, 잭슨 피자 맛 승자는 요거 올릴 때예요? 조민이? 조민도 철이 없는 건지 아니면 일부러 어그로를 끌고 미운 털 박히게끔 중도 보수들 열받게 하라고 설치는 걸까요? 뭘까요 도대체? 30이 넘었는데 어린애도 아닌데 샌프란시스코의 엠바카데로라는 데 놀러가서 SNS질 하고 있어요. 이게 멘탈이 강해서일까? 철이 없는 걸까? 아니면 친문 수박들이 설치라고 판을 깔아준 것인가? 알 수는 없습니다만 불쌍하게 느껴지지 않아요. 집을 짜내기 힘든 동정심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빠도 서울대 교수에서 잘리고 엄마 깜빵에 있고 자기도 불구속 기소가 된 상황에 무슨 샌프란시스코 여행을 갑니까? 팔자 좋네요. <laughs> 무슨 조국 가족들 걱정을 해줘요. 불쌍하다고. 안 불쌍하구먼요. 밝게 살아서 보긴 좋습니다. 보긴 좋아요. 밝고 행복하게 사네. 유튜브에서 돈 잘 벌고. 조민이 사진 찍은 데가 엠바카데로라는 샌프란시스코의 동부 해안선을 따라 자리 잡은 명소예요. 관광지. 여기에 유명한 레스토랑, 식료품점, farmers market도 있고요. 식도락가들이 즐겨 찾는 관광지 가서 사진 찍고 있습니다. 기소를 당했는데 <laughs> 불쌍한가요? 동정심이 들어요? 아예 쇼를 하던가. 불쌍하게 그지같이 입고 괴롭다고 이러면서 아빠는 나를 차라리 남산이나 남영동 같은 데 끌고 가서 고문이라도 해라 이런 SNS를 날리고 다른 샌프란시스코의 관광지에 가서 띵까띵까 관광하고 있는 사진을 올리고 뭘까요 도대체? 불쌍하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제가 몇 달 전부터 조민양이 김어준 방송에 나오고 띄워주기를 하는 거를 인지를 하고 그때부터 계속 견제하는 영상들을 올리면서 조국 불쌍하다는 동정 여론을 잠재우고 있어서 조국이 이제 인기가 별로 없어요. 조국을 마지막 바지 사장으로 내세워서 이재명을 대체하려고 했었는데 조국이 인기가 없어요. 조국을 여기서 버리기에는 토사구팽하기에는 아까워서 미련이 남아서 마지막 전략 집 짜내기, 동정심 유발하기, 전해철도 SNS 남기면서 조민 불쌍하다, 조국 불쌍하다, 항상 이재명 죽이게 한 이원욱도 SNS에 조민 불쌍하다 이런 여론몰이 하고 있는데 여기에 또 속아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지금 그런 댓글이나 커뮤니티의 컨텐츠들 계속 올라오면서 다시 조국을 마지막으로 한번 떠먹이려고 하는데 여기에 넘어가시면 안 돼요. 불쌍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민주당 지지자들 이제 조국 인기 없다 이러면 얘네들은 모든 카드를 다 썼어요. 불쌍한 걸로 정치를 해야 된다면 불쌍한 사람들 다 정치판에 뛰어들어야죠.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법무부 장관의 주된 가장 중요한 업무는 검찰총장을 조지는 겁니다. 감시하고. 조국이 법무부 장관으로 뭘 했어요? 35일 정도, 한 달 정도 법무부 장관 하면서 자신의 주 업무인 검찰총장 조지기를 못하고 지 밑에 있는 검찰총장한테 조짐을 당했어요. 안 됐긴 하죠. 안 됐다. 네가 수박들한테 이용당하고 윤석열 검찰에 의해서 가족이 도륙을 당한 거는 안 됐긴 한데 왜 검찰총장은 자기 밑에 있는데 왜 조지지 못하나? 검찰청법 제8조에서 법무부 장관은 검찰총장만을 지휘 감독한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법무부 장관의 임무, 검찰총장만을 조진다. 이걸 잘 아는 추미애는 1년간 윤석열 조지기를 했어요. 열심히. 그래서 계속 놔뒀으면은 추미애가 윤석열 잘라버렸을 겁니다. 근데 진짜 윤석열을 조지려고 하니까 문재인이 청와대로 불러가지고 그만두라고 했잖아요. 자기 꼬봉 아바타 윤석열 죽이게 하니까 35일만 하고 내려왔어요. 자기 밑에 다구리 당한 거죠. 조국이 실력 발휘하기에는 판이 너무 이상하다. 그러면 조국도 머리가 좋은 사람인데 그 판을 제대로 인식 못하고 내가 문재인과 친문 수박들에게 이용당한 것이 아닌가. 왜 이따위 판세를 구축해놓고 검찰을 윤석열, 윤대진, 문재인의 꼬봉들로 구축을 해놓고 나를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을 했을까 의심을 해봐야죠. 서울대 법대 교수의 천재가 이 정도의 정치판도 못 봐요? 그러면은 정치하시면 안 되지요. 얼마나 교활한 데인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머리가 좋은데 그 중에서도 제일 교활한 애들만 모아놓은 게 정치판인데 그 정도의 정치판 분석이 안 되는 사람이면 정치판에 뛰어들면 안 될 사람이죠. 연구하시고 교수님 하셔야 될 분이에요. 이게 보이는데 유튜버도 판세가 보이는데 조국 죽여버리려고 조져버리려고 문재인이 완전히 장악한 검찰 권력에 먹잇감으로 던져준 건데 조국은 그게 판이 안 보일까요? 조국은? 추미애는 딱 판 알고도 끝까지 윤석열 검찰총장 조지게 했잖아요. 1년을 윤석열 괴롭히다가 문재인에 의해서 끌려 내려왔는데 하여튼 지금 조국은 정치판에 설치면 안 돼요. 인기도 이제 없어졌고 조국 인기 없습니다. 불쌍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있어도 조국으로 이재명을 대체는 못해요. 그들의 의도는 파괴됐습니다. 끝났어요. 이제 더 이상 카드가 없습니다. 처음에 김동연 경기도지사를 떠먹여줬어요. 언론이다 커뮤니티다 자기 대선급으로 엄청난 중량감 있는 정치인으로 키워줬는데 반향이 없어요. 김동연 인기가 없어. 워낙 이재명의 정치나 행정이나 업적들에 눈이 높아져 버린 민중들 수준에서는 김동연도 이재명 못지않은 흙수저의 유년 시절을 보냈지만 안 먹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탄희라는 신선한 수박을 떠먹였지만 이탄희가 어디 깜냥이 됩니까 이재명한테? 이탄희도 안 먹혀요. 마지막 카드, 비장의 카드 조국을 내밀었어요. 조국도 제가 바람 빼기를 샥샥 해놓으니까 실체가 드러나고 조국도 이재명 대체할 만한 아니다. 별로 불쌍하지도 않다. 이런 민심까지 확산되고 있어요. 문재인 영화로 문재인이 다시 등판하면서 인기몰이하고 이재명에게 몰렸던 민심을 문재인이 다시 친문 세력 문재인으로 결집시키려고 작전을 짰지만 그것도 대실패. 이제 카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문재인이 마지막으로 얼굴에 성형까지 했어요. 필러도 넣고 빵빵하게 튜닝도 했고 재등판할 분위기를 딱 만들고 25일날 양산의 청와대 출신 수박 정치인들이다 뭐다 다 불러서 본인이 등판한 거예요. 마지막입니다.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카드가 문재인이죠. 근데 문재인 인기 없어요. 이제 많이 인식하는 분들이 늘어났어요. 문재인도 실패고 전체적인 정치판의 형세를 위에서 조망해보면 친문 세력들의 마지막 발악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판을 뒤집어 엎을 것인가. 이재명의 민심을 많이 흔들어서 갈라치기 해서 이재명을 체포하려고 했는데 체포하기 힘들 것 같아요. 민심이 아직도 뜨거우니까. 그리고 마지막 최후의 카드라고 조국까지 내밀었는데 조국도 인기가 거시기 하고, 크게 봤을 때 이재명한테 유리한 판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인식하시면 돼요. 그리고 민주당 분당된다, 탈당한다 이런 협박들은 씨알도 안 맥히는 거예요. 나가라고 오히려 그래 좋아 탈당해 탈당 분당하세요 이래야지 됐다 인식하게 됩니다. 친문 수박들은.